칠월 이십일 교회 소식입니다. 수해로 인해 많은 이웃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기도와 관심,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영아유치부 여름성경학교가 믿음으로라는 주제로 칠월 이십일 오늘까지 영아부실과 유치부실에서 있습니다. 속회지도자 교육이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 십 분 만나홀에서 있습니다. 중고등부 여름수련회가 Who We Worship 이라는 주제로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부터 삼십일 수요일까지 홍익대 만리포 청소년 수련원에서 있습니다. 사무엘 클래스 방학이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부터 시작합니다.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이라이 권사, 아버님 이응세 성도 장래일호를 감사하여, 최종흥 집사, 김은지 집사, 양키캔들 이전 개업 및 감사예배 드림을 감사하여, 영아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 믿음으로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심을 감사하여 차를 대접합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